안녕하세요. 캐나다 본사 캐나다 전문 유학원 우리 에듀케이션의 서상준 원장입니다. 이 영상은 한국에 계시어, 계시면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볼 필요 없습니다. 지금 캐나다에서 조기 유학 중인 학생이나 부모님들은 꼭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 영상 보셔야 합니다. 제가 미리 알려드리고 출발합니다. 자, 캐나다 조기 유학을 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캐나다 칼리지를 지원해야 됩니다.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현재 캐나다 십이 학년들은요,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경우가 매우 매우 많아요. 우리는 로컬 학생 아닙니다. 우리 캐나다 학생 아니에요. Onshore 학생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우리는 onshore 아닙니다. 우리는 overseas 학생, 유학생입니다. 그런데 뭐 자녀 무상교육으로 캐나다에 가 있든 조기유학으로 캐나다에 가 있든 너무 오랜 기간 있다 보면 내가 로컬 학생으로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유학생입니다. 따라서 현재 캐나다에서 조기유학 중인 학생이나 자녀 무상교육으로 유학 중인 학생분들은요, 특히 십이 학년들은 지금 university 신청을 하는 것은 아직 많이 남았다, 한 두세 달 남았다라고 여유 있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지금 칼리지부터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캐나다 칼리지가 이십사 년 구월 학기, 내년 구월 학기가 벌써 시월 이일부터 모집이 시작되었어요. 시월 이일부터. 그런데 당연히 캐나다의 칼리지니까 캐나다 학생 티오를 따로 두겠죠. 캐나다 학생 티오를 따로 두고 로컬 학생 티오를 따로 둡니다. 칼리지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아이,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는 나눠져 있겠죠. 유학생이 다 신청하면 그러면 캐나다 애들은 대학을 못 갑니까? 그럴 수는 없잖아. 캐나다 애들을 위한 티오가 따로 있고 국제학생 티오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무슨 티오로 들어가야 되냐? 국제학생 티오로 들어가요. 왜? 우린 유학생이니까. 그런데 내가 local 티오라고 착각하고 있단 말이지. 그러면 안 된다. 이십사 년 university 지원은요, 올해 십이월 중순부터 일월 중순까지 이루어질 겁니다. 이번에 특별히 개편되는 오유에이씨 같은 것들도 이제 막 개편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도 이제 십이월에 모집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이건 university의 이야기입니다. 사 년제 대학 이야기고, 칼리지는 지금부터 지원을 해야 됩니다. University offer를 확인하고 내가 사 년제 대학을 지원했는데 사 년제 대학 떨어졌어. 아, 칼리지 가야 되겠다. 판단하면 칼리지 갈 자리가 없다니까요. 웬만한 전공도 싹 다 마감됐어요. 왜? University offer는 삼월에서 유월에 걸쳐서 대학들이 오퍼를 줄 건데, 입학허가서를 줄 건데, 내가 원하는 곳이 안 됐거나 이제 칼리지 가야지 그때 마음 먹으면 전공에 자리가 없어서 적어도 사 개월, 오 개월 혹은 일 년까지 기다려야 된다니까요. 그럼 재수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지금 칼리지를 지원해 놓으셔야 돼요.
오유에이씨를 통해 사 년제 대학 당연히 지원해야 되죠. 제가 칼리지 가라고 종용하는 게 아닙니다. 사 년제 대학 당연히 가셔야 되죠. 하지만 지원 시점이 칼리지가 먼저니까 칼리지도 좀 고민해보고 지원을 해놔라 하는 뜻이에요. 이민에 관심이 높다면 당연히 칼리지를 고민하시겠죠. University보다 칼리지가 기간이 짧으니까, 내가 여권이 만 이십오 세까지밖에 없는데 이십오 세 전에 칼리지 졸업해서 취업해가지고 이민하면 대학도 안, 아, 군대도 안 갈 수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니까, 따라서 이민에 관심이 높다면 칼리지를 조금 고려해 보시겠죠. 칼리지는 졸업 후에 취업해서 영주권 취득이 가능한 구조가 되어 있고 이런 학, 지역도 많지 않습니까? 영주권 취득 시 군면제가 가능하고 그 이후에 칼리지 졸업 이후에 사 년제 대학에 트랜스퍼, 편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사 년제 대학 합격하시면 사 년제 대학 가십시오. 제가 그걸 말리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애매한 상황에 계신 분들은 칼리지도 꼭 지원을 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우리에듀 토론토나 한국으로 연락해서 빨리 상담받으십시오. 본인이 원하는 전공이 뭔지, 혹시 칼리지를 원하고 있으면 지금 지원해야 된다는 거예요. 로컬 학생이 신청하는 방법이 아니라 국제 학생이 지원하는 방법으로 따로 지원해야 돼요. 로컬 학생들은 오유에이씨를 통해서 칼리지 지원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기다리고 앉아 있으면 거기서 지원해봤자 칼리지 지원이 안 된다니까요. 국제 학생들은 칼리지 지원하는 방식이 따로 있어요. 이건 학교의 guidance teacher도 모르는 경우 많습니다. 특히 공립학교 다니는 친구들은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칼리지도 못 가는 상황이 벌어져요. 이십사 년 구월 학기 놓치면요, 이십오 년 일월 학기 입학해야 됩니다. 칼리지도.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university 가지 누가 칼리지 가겠어요. 자, 옵션. 미국 대학도 미리 지원해서 합격해 놓을 수 있습니다. 현재, 어, 십이 학년 일 학기도 끝나기 전이지만 지금 미국 대학 오퍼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 사트 없이, 에스에이티 없이 지피에이로만 입학 가능한 학교 미국에도 많단 말이에요. 랭킹 높은 대학도 있고, 따라서 요런 정도만 지원하더라도 미국 대학 그리고 칼리지 오퍼 받아놓고 캐나다 university 나중에 오퍼 받아서 골라서 가시라 라고 추천드립니다. 우리 에듀케이션에서 드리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온타리오주 칼리지, 이거는 하-, 한국 학생 말고 그죠? 현재 조기유학 중이고 캐나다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캐나다 칼리지 갈 친구들, 온타리오주 칼리지는 저희가 오백 불 장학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씨주의 칼리지는 삼백 불 장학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장학금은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학기 본과에 들어가시면 그 이후에, 어, 재학 중이 확인되면 저희가 장학금을 전달해 드립니다. 일부 칼리지는 제외라는 거 미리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빨리 지원하셔서 칼리지 자리라도 확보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후회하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